출래 불사춘이라는 말이 있는데 봄은 왔는데 봄이 아니다 뭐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진짜 출래 사춘이라고 그러나 잠깐 봄이 확실히 온 것 같습니다. 방금 오기 전에 자유한국당에서 국회 소집 요구서를 냈고 다른 야당과 여당에서 동의한다고 그러는 전화를 제가 받고 이 자리에 왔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일단 국회는 열리는 게 확실합니다.
오늘 황교안 대표님이 참석하셨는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환영합니다. 지난번 광화문에서 3.1절 100주년 기념식에서도 뵙고 자주 뵈니까 소통이 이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잘 이렇게 당을 이끌어 가셔서 생산적인 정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왔으니까 일어나서 한번 인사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자유한국당에 들어가서 그때 문득 떠오른 그 단어가 첫사랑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당에 들어와서 처음 정치를 시작하는데 내 마음이 그 처음 우리 아내 만나가지고 사랑할 때 그런 마음이 들어서 그런 열정을 가지고 하면 뭐 여러 가지 어려운 과제들도 잘 극복할 수 있지 않겠나. 그 첫사랑의 열정으로 당에 들어가자. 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여러 기회에 그 첫사랑 얘기를 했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북미 회담이 결렬이 됐는데 한미 군사훈련이 중단이 됐다. 그것이 남북관계 북한에 대한 유화정책으로 이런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른 한편 안보 불안을 더욱더 높이고 앞으로 한반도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국민들의 염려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훈련의 비용 문제를 얘기를 했습니다만 우리나라에서 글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었는지는 모르지만 너무 쉽게 받아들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우리 의장님과 국회에서 평화와 안보는 같이 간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좀 확실히 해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답답합니다. 미세먼지가 답답하고 한유총 사태가 답답하고 또 정치개혁 지지부진한 것이 답답하고 하노이 담판 결렬도 안타깝고 이런 국면인데, 이때 국민의 대표자들이 모인 민의의 전당이 머리를 맞대고 수단은 대화입니다. 대화. 북미 간의 대화, 한유총 문제를 풀기 위한 대화, 또 정치개혁을 위한 대화. 대화에 성공하는 정치를 가진 나라는 다 정치 선진국입니다. 그 대화를 가지고 결실을 못 내는 나라들이 대개 정치가 지체돼 있고 후진적인 나라들인데, 정말 초월회를 우리 문희상 의장께서 잘 만들으셨고 우리 유인태 총장께서 작명을 잘하셔서 정말 이 대화와 당파적 이해관계를 초월하는 그런 자리가 앞으로 더 잘 발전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국회가 문은 열렸지만 들어가야 됩니다. 사실 2월 국회도 국회 문은 열렸습니다. 근데 실제 문 열어놓고 문 바깥에서 한 발 들여놓지를 못하고 허송세월하다가 끝났기 때문에 3월 국회에서는 정말 문을 연 것에 의미를 두는 것이 아니라 당이 다 같이 들어가서 그 안에서 밀린 숙제를 해야 할 때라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이전 국회와는 다르게 속도를 2배, 3배를 올려도 지금 시원찮은 그런 상황입니다. 20대 국회가 바뀐 선거제도를 국민들 앞에 내놓고 21대에 민심을 그대로 잘 반영할 수 있는 총선을 치룰 수 있도록 하려면 제가 볼 때 남은 기간은 딱 열흘입니다. 그 적기를 더 이상 놓치지 않도록 자유한국당 대표님께서 큰 결단을 내려주셨으면 합니다.